저는 지금 이제 형이랑 이렇게 15번이라는 공연이 남았던데 재밌게 굉장히 즐겁게 공연을 하고 있어요. 원래 처음에 그러지 못했거든요. 제가 이걸 즐기지 못하고 아, 이게 나한테 맞는 옷이 아닌가 하는 생각까지 들 정도로 좀 힘들 때도 있었고, 그리고 제 기준에 여태 제가 했던 역할들과 비교했을 때 가장 표현하기가 힘든 역할이었어요. 제가 지금까지 했던 역할들은 뭔가를 입히는 역할이었는데 이건 자꾸 속에서 시작을 하니까 좀 어려웠다가 이제 이 공연을 너무 재밌게 즐기고 있고 이 공연을 통해서 제가 굉장히 많이 저 스스로는 성장하고 있고 재밌게 이 공연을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김우진을 어떻게 표현해야지라기보다 김우진으로서 더 살려고 노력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어제 공연을 마치고 종구 형이 너무 좋은 말씀을 해주셨어요. 우리가 이제 공연이 많이 익숙해졌는데 이제부터는 좀 더 우리가 연습실에서 느꼈던 정말 좋았던 그 감정들을 다시 한번 찾아보자. 더 들으려고 해보고 더 교감하려고 해보자. 이제 우리가 약속된 거 안에 충분히 지킬 수 있으니까 우리가 더 김우진으로서, 사내로서, 싱덕으로서 더 들으려고 해보자. 교감하려고 해보고 그 열망을 움직여보자 해주셔서 그렇게 리프레시 되니까 또 오늘 공연도 끝나고 형이랑 또 아, 오늘 너무 좋았다 얘기하고 이제 앞으로 15번 그렇게 다져가는 과정일 것 같아요. 그래서 계속해서 여러분이 그 과정에 같이 임해주셨으면 저는 참 고맙겠고, 또 여러분이 그렇게 응원해주시는 만큼 이 공연이 많이 또 사랑받고 앞으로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계속해서 공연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더 열심히 즐겁게 공연 만들어 갈게요. 감사합니다.